안녕하세요. 전주시민햇빛발전협동조합에서 일하고 있는 조미정입니다. 태양광 발전사업 설명회 4강 시간에는요, 태양광 발전사업 설립 및 운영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제가 일하고 있는 전주시민햇빛발전협동조합이 어떻게 설립되었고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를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전주시민햇빛발전협동조합은 전주시의 에너지 전환을 앞당기고 재생에너지를 확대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모여 만든 협동조합으로 2017년 11월에 창립했습니다. 시민들의 출자금으로 태양광 발전소를 짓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여러분들께서 1강에서 기후위기와 재생에너지의 필요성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들으셨을 텐데요. 기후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재생에너지 확대가 중요하다는 말씀을 들으셨을 거예요. 화석연료를 기반으로 한 에너지의 사용이 급증할수록 우리 인간들의 삶이 어려워지고 있고 더불어 지구에 사는 수많은 생명체들까지 위협을 받고 있는 현실입니다. 때문에 화석연료를 대체할 수 있는 재생에너지 확대가 절실하고요. 재생에너지의 종류에는 태양에너지, 수력, 지열, 풍력, 바이오매스까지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저희 협동조합에서는 태양에너지를 이용해서 전기를 생산하는 태양광 발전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에너지에 관한 사업은 대기업이나 공기업 등 자본이 큰 조직에서만 주도하고 있다고 알고 있었는데요. 사실은 지역 주민과 시민이 태양광 발전 사업의 주체가 될 수도 있습니다. 독일이나 유럽의 사례를 보면 시민들이 모여서 전력회사를 만든 사례도 있고요. 국내에서도 여러 움직임들이 시작되어서 에너지 협동조합이 200여 개 설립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시민참여형 햇빛발전 협동조합은 많은 시민들이 참여해서 함께 출자금을 모아서 태양광 발전소를 짓고 있는데요. 이러한 조직은 전국에 59개 정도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실제로 전기를 사용하고 있는 지역 주민과 시민들이 직접 참여한다는 점에서 의미가 깊다고 할 수 있는데요. 협동조합이라는 방식은 분명히 이윤을 추구하고 영리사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기업의 한 종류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탈핵과 재생에너지 확대의 필요성을 느낀 사람들이 주도했고 능동적으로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시민 참여 운동의 한 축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네, 탄소 중립이라는 말도 1강에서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산화탄소를 배출한 만큼 탄소를 흡수하는 대책을 세워서 실질적인 탄소 배출량을 0으로 만든다는 겁니다. 인간이 생활하고 있는 모든 활동에서는 탄소가 배출이 되고 있으니까요. 전 세계가 함께 힘을 합쳐서 탄소 배출량을 줄이지 않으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구에서 인간이 살아남기 힘든 현실입니다. 탄소 중립을 위해서 숲을 파괴하지 않고 녹지를 더욱더 확대하면서 우리의 생활 방식도 많이 바꿔야 하는데요. 쓰레기를 줄이고 육식도 줄이고 이동수단의 경우에도 자전거를 이용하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가까운 곳은 걸어다니는 등 이런 활동을 많이 바꿔야 합니다. 그렇다면 에너지 분야에선 우리가 어떤 활동을 할 수 있을까 알아보겠습니다. 제일 좋은 것은 내가 쓰는 에너지를 내가 만들어 쓰는 겁니다. 재생에너지로 내가 쓰는 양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생산하면 좋겠죠. 그래야 원자력 발전소나 석탄 발전소를 하나라도 줄이거나 없앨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도시에 사는 시민들이 내 건물, 내 집이 없는 분들도 많으시고 태양광 발전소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이 부족한 분들도 많으시기 때문에 쉽지 않은 조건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직접 설치를 할 수 없다면 에너지 전환을 목표로 하고 재생에너지를 확대하고자 하는 그런 조직에 직접 참여를 하실 수 있는데요. 바로 저희 협동조합 같은 곳입니다. 네, 시민참여형 협동조합에 참여함으로써 단순히 전기를 사용하기만 했던 소비자에서 전기를 직접 만들어내는 생산자가 되시는 거고요. 수동적인 사용자에서 능동적인 생산자가 되는 겁니다. 그런 행위로 인하여서 우리 지역에서 깨끗하고 안전한 에너지를 내 손으로 직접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전주시의 에너지 전환을 앞당기는 데 큰 역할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 사람이 모여서 태양광 발전소를 만드는 것은 이해를 하셨을 것 같고요. 또 이건 작은 회사나 다른 종류의 기업이 될 수 있는데 왜 협동조합 방식인가에 대한 궁금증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협동조합에 대해서 짧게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협동조합은 2012년 협동조합 기본법 제정 이후로 5명 이상이 모였을 경우에 경제, 사회, 문화의 대부분의 영역에서 협동조합을 만들 수 있는 토대가 되었는데요. 조합원들의 필요에 의해 공동의 목적을 해결하려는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만든 기업입니다. 저희 햇빛조합 같은 경우에는 시민들이 함께 모여서 태양광 발전소를 짓자라는 공동의 목적을 가지고 만든 기업인 것이죠. 협동조합 기본법 제2조 1항을 보시면 재화 또는 용역의 구매, 생산, 판매, 제공 등을 그냥 영위함으로써가 아니라 협동으로 영위함으로써 조합원의 권익을 향상하고 지역사회에 공헌하는 사회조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협동조합과 주식회사의 차이도 잠깐 설명해 드릴 텐데요. 가장 중요한 목적입니다. 협동조합의 목적은 조합원들의 필요와 욕구 충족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주시에 시민들이 참여하는 태양광 발전소를 짓고 싶다라는 필요와 욕구 충족을 위해서 저희 전주시민햇빛발전 협동조합이 만들어진 것처럼요. 다만 주식회사는 주주의 이윤 추구가 목적입니다. 그리고 근거 법령은 협동조합은 협동조합 기본법이고요. 주식회사는 상법에 따릅니다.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소유자인데요. 협동조합은 조합원 모두가 소유자입니다. 조합원이 5명이거나 100명이거나 모두 다 그분들이 다 동일하게 소유자라고 할 수 있고요. 주식회사의 소유자는 주식을 가지고 있는 주주가 주인입니다. 그리고 투자 한도를 보실 텐데요. 협동조합의 투자 한도는 권력이 한쪽으로 몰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1인 출자의 한도를 30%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식회사는 투자 한도가 제한이 없습니다. 그리고 의결권을 보시면 협동조합의 경우는 출자를 10,000원을 했건 10만 원을 했건 100만 원을 했건 똑같이 1인 1표의 의결권이 주어지는데요. 주식회사는 1주당 1표가 주어집니다. 우리가 드라마를 보면 주주들이 그 자기의 유리한 사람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주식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을 이렇게 찾아가서 로비를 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셨는데요. 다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아무래도 주식을 많이 갖고 있는 주주의 영향력이 조직에 큰 결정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협동조합은 1인 1표의 출자금과 무관한 동등한 의사결정이라는 민주적 조직이고요. 그리고 또 지역사회에 기여하고 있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전주시민햇빛발전협동조합의 운영 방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초록색 표 부분이 조합원들하고 관계가 되는 내용인데요. 맨 왼쪽에 보시면 조합원의 출자 설치비 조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조합원이 조합에 일단 가입을 하시고 출자금을 납부를 하셔야 조합원의 자격이 유지됩니다. 그래서 그 출자금들을 모아서 협동조합에서는 시민햇빛 발전소를 짓습니다. 발전소를 지으려면 부지가 필요한데요. 전주시에서는 저희 조합과 함께 협약을 해서 발전소 부지를 임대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햇빛 발전소를 지어서 거기에서 생산된 전력을 한국전력에 판매합니다. 그리고 RPS 제도라는 게 있는데요. 신재생에너지 의무 할당제입니다.
500메가와트 이상의 발전 사업자는 자신들이 발전량의 일정 비율 이상을 신재생 에너지로 충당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직접 생산하거나 직접 생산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신재생 에너지로 생산된 전력을 구매해야 되는 방식으로 할당량을 채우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햇빛조합에서는 이렇게 두 가지 방식으로 매출을 올리고 있고요. 이 비용을 가지고 발전소를 관리하고 운영하고 협동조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익잉여금이 발생할 경우에 조합원들에게 배당을 해드림으로써 협동조합에서 보장하는 경제적 이익과 참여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사회의 재생에너지와 관련한 공헌 사업을 진행함으로써 지역사회의 보탬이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전주시의 에너지 자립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네, 정리하자면 전주시민 햇빛 발전소는 에너지를 소비하는 일반 시민들이 참여해서 함께 만든 태양광 발전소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순서는 전주 시민들의 참여와 출자로 공공기관의 유휴부지를 임대하고 그곳에 햇빛 발전소를 세웁니다. 그리고 안전하고 깨끗한 전기를 생산하고요. 그 수익을 조합원, 즉 시민과 함께 공유하고 지역사회에 일부 환원합니다. 그래서 전주시 에너지 전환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저희 협동조합의 설립 배경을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후쿠시마 사고를 기억하실 거예요. 바로 우리 옆 나라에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다들 기억을 하실 텐데요. 무엇보다 충격적이었던 거는 가장 안전에서 있어서 제일 첫 번째였던 나라인 일본에서 지진과 해일에 의한 원전 사고가 났던 겁니다. 이런 거를 옆에서 지켜보면서 전 세계가 원자력 발전소의 위험성에 대해 다시 상기시키는 그런 계기가 되었지만 우리나라에서도 특히 여러 지역에서 탈핵에 대한 요구가 많이 높아졌습니다. 전주에서도 원자력 발전소를 줄이고 탈핵해야 된다라는 그런 움직임으로 시민참여형 태양광 발전소를 만들자라는 움직임이 있었고요. 2015년 전주시민 햇빛발전소 설립 포럼을 진행하고 여러 가지 방법 모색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2015년부터 2016년까지는 전주시에서 전주 지역에너지 계획이라는 걸 수립하고 선포했는데요. 이 과정에서도 시민들의 참여로 지역에너지 계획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지역에너지 계획의 민간 부문의 주요 사업으로 시민햇빛 발전소 건립이 선정되었습니다. 그래서 2017년 11월에 협동조합이 창립이 되었고요. 그리고 바로 전주시와 시민햇빛 발전소 확대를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네, 2019년에는 저희 첫 번째 발전소가 완공이 되었고요. 2020년에 4호 발전소가 완공이 되었습니다. 2, 3호는 어디 갔을까요? 2, 3호를 먼저 시작했지만 이제 건립 과정은 조금씩 차이가 있어서 4호가 먼저 완공이 되었고요. 2, 3호는 올해 6월에 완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계획으로는 5호, 6호 발전소 부지 사용 허가가 완료되었고 7, 8호 사용 부지를 지금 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네, 조합 현황으로는요, 2021년 5월 기준입니다. 조합원이 255분 계시고요. 출자금은 누적으로 5억 4,400만 원입니다. 그리고 조합의 중요한 결정을 하고 사업을 직접적으로 추진하는 이사회는 6분이 계십니다. 그리고 감사는 한 분이 계시고 32분의 대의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민의 힘으로 함께 세운 발전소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맨 첫 번째 1호 발전소입니다. 2019년 1월에 완공된 1호 발전소는 99kW급으로 효자 배수지 상부에 올려져 있습니다. 2019년과 2020년 모두 연간 13만 kWh의 발전량을 보이고 있고요. 두 번째하고 세 번째는 같은 곳에 있기 때문에 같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2호, 3호 발전소는 2021년 6월에 완공되었습니다. 천마배수지 상부에 각각 나란히 올라가 있고 두 발전소 모두 99kW급입니다. 그리고 4호 발전소는 2020년 12월에 완공이 되었는데요. 송천동에 있는 어울림 국민체육센터 옥상에 올라가 있습니다. 88.2입니다. 네, 에너지 자립도시 전주 여기에서 시작하다라고 써있는 1호 발전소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위에서 하늘에서 본 모습을 보면 그냥 일반 임야에다가 발전소를 세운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발전소 아래에 배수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환경 파괴를 최소화하고 기존 시설물을 이용해서 발전소를 올렸던 것이고요. 이때 사진을 보시면 그 첫 번째 발전소이기 때문에 많은 조합원님들이 참여하셔서 축하해 주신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4호 발전소는 송천동 어울림 국민체육센터 옥상에 올려져 있는데요. 여기 옥상에는 사람들이 올라갈 수도 없고 그냥 비어있는 공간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전소를 올리기에 가장 적합한 위치라고 생각이 되고요. 4호 발전소는 2020년 12월에 세워졌습니다. 마치 건물이 세워질 때 함께 세워진 것처럼 깔끔하게 잘 시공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2, 3호 발전소는 준비 기간이 너무 오래되어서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시긴 했지만 또 그만큼 고대했기 때문에 이제 기쁜 그런 마음으로 2, 3호 발전소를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에너지 전환에 대한 시민들의 마음을 담아서 열심히 햇빛 농사를 지을 계획이고요. 7월부터 전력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 전주시는 전통이 살아있는 오래된 도시입니다. 그만큼 대형 태양광 발전소를 세울 수 있는 부지가 적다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도심에서도 에너지 생산을 할 수 있고요. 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고 에너지 소비가 많은 곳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집 옥상에, 회사 옥상에, 작은 주차장에, 공원 한켠 사투리 공간에 이런 곳들에 크고 작은 태양광 발전소를 실제로 지을 수 있고 지어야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민들의 참여가 더욱더 소중하고 또 의미가 깊다고 할 수 있는데요. 도심 곳곳에 햇빛발전소가 차곡차곡 세워지는 그날까지 전주시의 재생에너지 확대와 에너지 전환에 관심 가져주시기를 요청드리면서 이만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